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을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오늘 2022년 2월 7일 월요일입니다. 오늘 제 책상에 책이 또 도착했습니다. 날이 춥다가 좀 풀렸네요. 책 읽으면서 겨울을 즐기고 봄을 기다려보겠습니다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교보문고에서 왔네요. 예. 공룡 대발이 전래동화 모두 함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라는 책이고요. 봄이 아트북스에서 나왔습니다. 어린이용 도서라서 그런지 좀 빠르게 읽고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공룡 대발이 나온 날짜가 2021년 11월 22일 판이고요. 글 반디단비, 그림 캐릭터 디자인은 브리즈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왔습니다. 편한 곳 봄이 아트북스. 가격은 12,000원입니다. 좋은 책 보내주신 봄이 아트북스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요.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